This thorn in my flesh is the only thing I got left. And it's so hard to confess.
그리스도의 살아계신 그 복음을 조금도 듣지 못한 자들을 향해서 지체하고 정체하는 것은 그 죽음을 저들, 저들에게 방관하고 있는 거고요. 방임하게 내버려 두는 거고요. 죽음의 그 동조자가 되는 거라는 얘기예요. 성도로서의 이 자격이 영적인 거룩한 부담을 느껴야 되는 게 사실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이 영향력, 한 사람이 변하는 그 영향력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신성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좋은 증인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증인은요, 특별한 어떤 사명자에게 부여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우리가 영혼으로 담아낸 자, 그 거룩하신 그 주님의 말씀과 진리가 우리 영혼에 내재되어 있는 그 사람들, 그 사람들이 다 증인이라는 거예요. 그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그 한 마리의 양의 그 능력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남을 엄청난 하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감당해낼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요, 아흔아홉 마리 있지만 그 잃어버린 한 마리, 그 한 마리 찾아 오늘도 헤매고 계신다는 거예요. 오늘날 우리가 자유롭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몰라요. 그냥 버릇처럼 우리는 주여 주여 하잖아요. 네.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그의 이름 안에 모든 능력과 권세가 있어요. 너무나도 저희에겐 당연한 거예요. 하지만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. 원래 복음의 능력이 원래 이래요. 더 붙잡고 못 가게 하고 못 전하게 하고 핍박하면 할수록 더 왕성해지고 흥왕해지는 게 주 그리스도의 복음의 특성이에요. 뭔가 내 안에 내면의 내적인 결박이 있고 우리로 하여금 지체하게 만들고 정체하게 만드는 수많은 영적인 공격들이 올 때는 복음 앞에 더욱 더 완전하게 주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자.
The elephant's in the room.